오늘 저는 성경에서 말하는 문 하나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 문이 무슨 문이냐면 양의 문입니다. 양의 문. 예수님이 자신을 향해서 말하기를 나는 양의 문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예수님이 양의 문이라고 얘기할 때는 뭔 얘기를 해야 되냐면 요한복음 구 장을 얘기를 해야 됩니다. 한 맹인이 있었는데 이 맹인이 눈을 뜬 게 좋지 않은 일이 돼버렸어요. 하필이면 눈을 뜬 일이 안식일에 눈을 뜬 겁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당신은 죄를 지었다 하면서 우리의 공동체에 들어올 수 없다 그러면서 기회의 문도 닫히고 물질의 문도 닫히고 그리고 살아갈 모든 문이 다 닫힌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우리도 그럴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이 맹인처럼 뭔가 좀 인생이 약간 빛이 보여요. 보이는데 문제는 그 빛이 보인 이후에 일이 잘 안 풀려요. 그래서 여기도 막히고 저기도 막히고 앞도 막히고 뒤도 막히고 사방이 전부 문이 다 닫혀버렸어요. 취직의 문도 닫히고 학교의 문도 다, 닫히고 그리고 물질의 문도 다, 닫히고 인간관계의 문도 닫히고 다 닫혀요. 이렇게요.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나는 양의 문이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사방의 문이 다 닫혔느냐? 나는 너의 앞길을 열어주는 열린 문이다. 이 뜻이에요. 근데 이걸 이해하려면요, 뭘 이해해야 되냐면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실 때 그냥 말씀하신 게 아니라 당시에 목자와 양의 관계를 통해 말씀하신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그림을 하나 보여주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울타리입니다. 여기에 문짝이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이 문짝에 누가 있습니까? 목자가 있잖아요. 무슨 말인지 알아요? 결국 뭡니까? 예수님이 문이에요. 목자가 문이에요. 그래서 내가 양의 문이다라는 말은 밤새도록 목자가 문, 문에서 누워있거나 자고 있으면서 여기를 지키신다는 뜻입니다. 문이 되어 주겠다. 그러니까 뭡니까? 예수 안에, 목자 안에 있는 양은 안전한 거예요. 맞아요? 그러면 예수를 믿는 우리는 뭐 해야 돼? 예수 안에 있는 우리는 평안을 누리고 안전을 누리고 보호를 누려야 하는 겁니다. 근데 실상 못 누리고 있어요. 오히려 불안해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왜 그래요? 이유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왜 못 누리는 거예요? 예수 안에 평안이 있다, 예수 안에 부요 있다, 이런 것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지 않으니까 안 열리는 거예요. 여러분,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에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린다 그랬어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 중에서 인생의 모든 문이 다 닫혀 있어요. 기회의 문이 닫혀 있고, 건강의 문이 닫혀 있고, 삶의 문이 닫혀 있고, 모든 문이 다 닫혀 있어도 이거 하나 믿으셔야 합니다. 예수님은 양의 문이시다. 예수님은 열린 문이시다. 예수님만은 여러분의 앞길을 열어줄 수 있는 문이시다. 이건 믿으셔야 할 줄 믿습니다. 기회가 닫혀도, 안전이 닫혀도, 평안이 닫혀도, 부요가 닫혀도 예수님은 열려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누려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해요? 간단합니다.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십시오. 예수 안에 평안 있다. 예수 안에 부요 있다. 예수 안에 은혜 있다라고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라고요. 그러면 열립니다. 이런 것들이. 여러분, 예수 안에 평안 있고요. 예수 안에 안전 있고, 예수 안에 능력 있습니다. 불안도 공격해도 우울이 공격해도 위험이 공격해도 다 막는다는 거예요. 이 찬양 있잖아. 이거 이거 이거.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여러분의 인생에 사람이 닫히고 세상이 닫히고 상황이 다 닫혀도 예수님은 양의 문이십니다. 열린 문이시고 그 안에 여러분 다 있습니다. 예수 안에 다 있어요. 그걸 누리셔야 돼요. 어떻게 해요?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셔야 합니다. 예수 안에 있다고. 그럴 때 여러분 열립니다. 누립시다. 풍성함이 파도처럼 밀려올 겁니다. 부요함이 파도처럼 밀려올 것입니다. 아멘. 승리합시다.